최강의 성능과 뛰어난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라이젠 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 트리키 S 세븐 프로 미니 피씨는 AMD 라이젠 칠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팔 코어와 십육 스레드로 강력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최대 오 점 일 기가헤르츠의 높은 클럭 속도로 게이밍은 물론 영상 편집, 쓰리디 작업까지 부드럽게 소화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오천육백 메가헤르츠의 초고속 성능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오백 기가바이트 PCIe 사 점 영 NVMe 에스에스디로 빠른 데이터 전송과 저장이 가능하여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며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확장성을 갖춘 이 미니 피씨는 전문가부터 게이머까지 모두 만족시킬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트리키 S 세븐 프로 미니 피씨로 차별화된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